캔자스시티 치프스 풋볼팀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팔 일 일요일 치루어진 에이에프씨 챔피언십 게임에서 볼티모어 레이븐스를 십칠 대 십으로 꺾고 슈퍼볼 진출권을 확보했습니다. 이 팀이 두 번째 연속으로 슈퍼볼에 진출할 수 있도록 도운 트래비스 켈시 선수를 축하해주기 위해 그의 여자친구인 테일러 스위프트가 경기장을 방문해 그와 키스하는 장면이 포착돼 마치 뮤직비디오의 한 장면을 보는 것 같았다는 기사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스위프트의 남친인 켈시는 일요일 치루어진 경기에 백십육 야드에서 열한 번의 캐치와 한 번의 터치다운을 기록했으며 포스트시즌 통산 백오십육 번의 캐치를 기록하면서 샌프란시스코 사십구 이알에스 팀 소속이면서 명예의 전당에 오른 제리 라이스를 제치고 엔에프엘 플레이오프 역사상 최다 캐치를 기록했습니다. 켈시는 에이에프씨 챔피언십의 승리를 자축하는 자리에서 자신의 시그니처곡인 비스티 보이스의 당신의 권리를 위해 싸우라는 노래를 불렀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경기가 진행되는 도중 스위프트는 엠앤티뱅크 스타디움의 한 스위트룸에서 배우인 마일스 텔러의 와이프이자 그녀의 친구인 케일리 텔러와 모델인 카라 델레바인과 함께 경기를 관람했으며 경기가 진행되는 도중 스위프트와 친구들은 여러 번 카메라에 포착되었습니다. 일요일 치루어진 캔자스시티 치프스의 플레이오프 경기는 작년 구월 스위프트가 그녀의 남자친구인 켈시를 응원하기 위해 애로우헤드 스타디움에 처음 등장했던 이후 캔자스시티 치프스팀 경기의 열두 번째 방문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스위프트와 그녀의 남친인 켈시가 서로 포옹하며 승리를 축하하는 동안 캔자스시티 치프스팀의 앤디 리드 코치는 그들의 포옹을 바로 옆에서 지켜보는 모습이 영상에서 보여졌으며 스위프트와의 포옹이 끝나기가 무섭게 켈시는 앤디 감독과도 포옹했습니다. 오는 이월 십일일 캔자스시티 치프스 풋볼팀은 슈퍼볼 경기에 출전하기 위해 라스베가스로 향하게 되지만 해당 경기에 테일러 스위프트의 참석 여부는 아직 공개적으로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테일러 스위프트의 에라스 투어 콘서트가 이월 칠일부터 도쿄에서 사 회에 걸쳐 열릴 예정인 가운데 그녀의 마지막 공연은 이월 십일 오후 여섯 시에 계획돼 있으며 그 쇼는 약 세 시간 동안 진행됩니다. 도쿄와 라스베가스 사이에는 열일곱 시간의 시간차가 있으며 비행시간이 약 열두 시간 걸리는 것을 감안할 때 이월 십일일 라스베가스에서 벌어질 슈퍼볼 경기에 그녀가 참석할지의 여부는 아직 확실하지 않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테일러 스위프트가 풋볼 선수인 남친을 찾아와 승리를 축하해 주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시 새롭고 흥미로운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미국의 새로운 소식들을 계속 받아보시려면 구독 확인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람 설정 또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